그런데 이번에는 저희 고발뉴스도 어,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같이 동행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
오. 오.
네, 삼 박 사 일 어, 취재비가 솔찬할 걸로 예상되는데 어, 추첨 이 대
어.
음.
일이었어요.
아, 추첨도 해요?
네, 제가 태어나서
어,
어, 그렇지.
처음으로 추첨에 당첨됐습니다.
어. 오.
네. 바로 이 중요한 소식인데요. 국빈 방문 관련해서 엠바고가 음. 풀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입이 근질근질했는데 <laughs> 이거 좀 잡아주세요. 음, 대통령이 죄송합니다. 이게 빨리 받아 쓰느라고 제가 통일하고 했는데 <laughs> 양해 좀 해주세요.
<laughs> 뭐, 네, 네.
이게 손이 안 따라가서. 자, 이거 V라고 바꿀게요. 어, 대통령께서 시진핑 주석 초청으로 사 일에서 칠 일까지, 일월 사 일에서 칠 일까지 삼 박 사 일 동안 중국을 국빈 방문합니다. 자, 이 국빈 방문 정말 의미 있고 내년 그냥 동트자마자 어, 이제 국제 외교를 또 챙기는 우리 잼프.
음. 예.
사, 오, 육 일은 베이징 정상회담이 있고요.
음.
만찬이 예정이 돼 있고요. 육, 칠, 요게 이제 히든 포인트인데
어.
아, 상해를 가시는
상하이에 방문해서 이제 상하이는 또 베이, 저 중국의 경제 수도
음.
네, 맞습니다.
아니겠습니까?
네, 네.
여기서 우리 또 대량 경제 사절단과 함께 엄청난 엠오유가 또 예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음. 삼 박 사 일이 이례적인데요.
이례적이죠. 네.
방충에서 삼 박 사 일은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음. 뭔가 이게 한한령 이후에 뭔가 좀 문화적인 행사가 있는 거 아니냐 말이야.
음. 네. 어, 네.
그걸 제가 또 물어봤잖아요.
네.
네. 방금 딱 끝나고 난 이제 질문부터 함께 보실게요. 사 분 오십칠 초 대목에서 제가 어, 질문을 강유정 대변인한테 드립니다. 사 분 오십칠 초. 네, 요 대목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제가 처음으로 물어봤어요. 일부러.
네.
넓어졌네요, 기자실이.
이곳이 이제 네, 춘추관 대브리핑실입니다.
네. 두 배로 넓어졌는데, 저 기존 용산보다.
높이도, 높이도
그렇죠.
네.
<laughs>
굉장히
근데 놀라운 거는 이게 노태우 때 지은 건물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쵸.
네.
그때는 사실 기자가 한 이삼십 명밖에 없을 때야, 출입 기자가.
어.
근데도 이렇게 지어놨어.
어.
네. 근데 여하튼 뭐 국제적인 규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발뉴스 이상호라고 합니다. 그 이제 엠바고가 풀려서 일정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동안 몇몇 매체에서 한한령 때문에 그동안 문화 공연이 제한됐었는데 혹시 이번 방중 기간에 문화 행사가 혹시 준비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기사들도 있었고 질문도 많이 받으셨는데 혹시 어, 가능한 선에서 답변 주실 수 있는지 여쭙습니다.
네, 청와대 쪽에서는 문화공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일정을 밝힌 바는 없습니다.
요 얘기 청와대는 밝힌 바 없다.
네.
요거 저 그 행간이 읽혀지죠. 네.
그리고 좀 좀 더 자세한 일정은 지금 중국 측과 조율 중이긴 합니다만 어, 안보실장께서 곧 일월 이일에 브리핑 예정돼 있기도 하고요. 지금 좀 주요 일정을 좀 소개해드리자면 베이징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과 정상회담 갖고 국빈 만찬 갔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여타 지도자들과의 면담도 일정을 지금 조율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동포사회와의 만남 언제나 정상외교 일정에서 빠지지 않았는데요. 동포사회에서 목소리를 듣는 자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일정은 아마 안보실장 브리핑에서 좀 더 자세히 안내가 될 겁니다. 네.
네, 안보실장이 통상 외국 대통령 순방 가시기 전에 그 순방 일정에 대해서 미리 백브리핑을 해주거든요.
네. 음.
거기에 이제 일요일 날 출국하기 때문에 금요일쯤 아마 백브리핑이 있을 것 같은데 추려서 여러분들.
부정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준비가 뭔가 <laughs> 하여튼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저희 이제 첩보에 따르면 음. 박진영 위원장이 동행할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뭐 박진영 뭐 괜히 가겠어요?
네.
가야죠.
네, 박진영 씨.
네, 네. 기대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저희 고발뉴스도 어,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같이 동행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
오. 오.
네, 삼박 사일 어, 취재비가 솔찬할 걸로 예상되는데 <laughs> 그래도 너무 의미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원을 했고 어, 추첨
네.
어.
이 대 일이었어요.
음. 아, 추첨도 해요?
아, 제가 태어나서
오,
어, 그렇지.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인데.
어.
추첨에 당첨됐습니다.
오.
네, 생생한 소식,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생생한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요일부터 일월 화수 다음 주 따끈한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고요. 어, 이번에 의미라고 하면 요겁니다. 두 달 만에 만나는 거잖아요.
네, 네.
지난 에이펙 때 시진핑이랑 완전히 허물었어.
네.
네.
마음의 벽을. 근데 본격적인 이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아, 이게 대통령이 안보실장도 그렇지만 여러 차례 이 관계에 대해서 부언을 하셨는데 옛날에는 안미 경중 막 이랬잖아요.
맞아. 음, 음.
근데 이걸로는 안 된다, 이제는. 음. 중국이랑도 안보해야 된다. 응? 예. 경제만 하면 안 된다. 그런 중요한 이야기를 한 뒤이기 때문에 더구나 지금 어, 한중일 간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중국이랑 일본 거의 싸움 직전인데 지렛대로서 에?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싸움 직전이 아니라 중국, 일본 지난번에 정상회담 할 때 보니까 거의 싸우던 싸우는 느낌이었는데.
저 포탄만 안 날렸을 뿐이지.
그렇죠. 외교전은 이미 시작된 거야.
<laughs> 네네.
에? 그때 우리는 또 실리 외교, 실용 외교, 에?
예.
얼마나 또 챙기겠습니까? 이 대통령이 가서. 어, 공급망, 이 광물 같은 거, 공급망, 디지털, 환경, 초국가 범죄와 관련해서 양국 민생의 실질적 거양 방안을 논의한다 합니다.
음.
이거 전면적인 준비를 지금 말씀 안 드려서 그렇지 그동안 지난 에이펙 이후로 계속 한중 간의 실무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나게 지금 그 엠오유가 pile up이 돼 있습니다.
네. 네.
기대가 됩니다. 생생하게 전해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대통령께서 조금 전에 아, 나 미치겠네. 가까이 있으니까 이거를 다 들어와 다.
요 바로, 바로 이게 백 미터 아래 삼청 수제비 있잖아요.
그쵸. 네.
예, 네.
국무회의 끝내고 거기를 오셨대요.
아,
그래서 대통령 춘추관이랑 그 여민관이랑 그 쪽문이 있거든요.
예, 예.
넘어와서 춘추관 들렸다가 걸어서 총리 공관 지나서 삼청 수제비까지 쭉 걸어서 저 김민석 총리랑 같이
음. 네. 피크 타임은 아니셨나 보네. 거기 줄 많이 서잖아요. <laughs> 그지?
아, 줄을 섰대요.
아, 피크 타임에 그럼.
네, 대통령이 줄 섰어.
아, 아.
대통령, 뭐 김민석 총리, 뭐 김용범 정책실장, 뭐 안보실장 다 줄 서가지고 들어갔어요.
어. 예.
그러니까 먼 곳으로는 식사하러 안 가시는 거죠. 실용적으로 딱 점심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것도 있고 이제 이유를 여쭤봤더니 지역 상권을 좀 회복하고 상인들 격려하고 음.
예.
주민들 인사하기 위해서 그랬다는데 그렇죠. 실제로 오가는 뭐 관광객 주민들이랑 사진도 찍고 아주 아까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시대를 연단 어떤 상징성으로 이제 왜냐면 대표적인 식당 중에 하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올 때 옛날 같으면 이제 지날 수는 있었지만 굉장히 경비가 삼엄했거든요.
음.
저 경복고등학교 밑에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로질러 오려면
음, 음.
음.
괜히 그냥 아, 여기를 지나가도 되나 뭐 이런 정도로. <coughs>
경찰들 서 있으면.
실제로 경찰들이 차로 지나갈 때는 세웠었어요, 옛날에는.
맞아요.
예, 옛날에 그랬는데 음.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세웠다고.
오늘은 전혀 그거 없이 다 통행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진화가 되게 인기가 좋았어요.
음.
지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네.
<laughs> 근데 지금은
<laughs> 혀를 차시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적이 없습니다.
왜요?
아니, 아니요.
옛날 고려시대 때 제일 인기 있었던 기생 이름이 뭔지 알아요?
네.
추월이, 추월이.
추월.
겨울만 되면 추워라, 추워라. <laughs> 자, 죄송합니다. 여하튼 상당히 중요한 의미다. 셔틀 외교가 복원된 일본은 일월경에 지금 뭐 요미우리 등에 따르면은 뭐 중순경에 대통령이 셔틀 외교 차원에서 나라에 날아간다.
네.
음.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일본보다 먼저 가는 거잖아.
음,
음. 그래서 그걸 또 물어봤어, 기자가. 그랬더니 에이펙 때 이미 서로 초대한 상황에서 음. 대통령이 가고 싶다라고 의중을 밝혔고 그걸 전격적으로 중국에서 받아들인 거다.
음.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선약이 있었네요, 중국이랑.
아, 그럼요. 그리고 일본 먼저 가는 것보다도 사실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중국을 먼저 간다는 것은 중국에 상당한 의미를 두고 있다.
예.
음. 네, 아까 뭐라 그랬죠? 이거 어렵더라고. 기억이 안 돼. 뭐라 그랬냐면 전략적 협력 동반자.
협력 동반자. 음.
아, 어렵습니다. 이게 사실 거의 어, 동맹 바로 밑에 있는 외교적 그 언사거든요.
네, 네.
네, 상당히 중요한 관계가 될 것 같다. 음, 그리고 한한령 이후에 공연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강하게 부정하지 않은 걸로 봐서 음. 박진영 위원장이 가서 뭔가 크게 판을 벌릴 것 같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